자, 요번에는 해볼 거는 뭐냐면요. 아스파가 물속성 데미지라는 거는 대부분들 다들 아실 겁니다. 리니지부터 리니지M부터 리니지W까지도. 지금 현재 제가 마방 113을 맞춰놓은 상태고요. 지금 이 상황에서 현재 물속성 저항력이 17%가 나오고, 여기서 만약에 장비를 다 뺀다 치더라도 마방은 그대로일 거예요. 이제 물속성 저항력만 2%로 15%가량이 떨어집니다. 이 15%에 따라서 같은 마방의 아이스 스파이크 데미지가 얼마나 다른지를 좀 보도록 할게요. 확실히 속성 저항이 이게 많이 줄여준다. 그래서 정확하게 15%만큼의 데미지 감소는 이루어지고 있다고 봐도 과언은 아닌 것 같아요. 전투적인 부분에 있어갖고 속성 저항 방어구는 무조건적으로 물속성 저항을 박아야 된다라는 건 미리 말씀드렸지만, 아, 도건님 아스파 뭐 그렇게 많이 안 쓰지 않나요? 일단 법사 1대1로 만나면 아스파 말고는 쓸 게 없어요, 법사가. 그리고 단체 전투 때도 딜파티 만들 때 요정 3명에 법사 1명 이렇게 넣고 징 찍고 때릴 때 그냥 요정 트리플에 법사 캔슬 한 방에 그 아이스 스파이크 오지게 쏴요. 그런 식으로도 좀 딜파티를 구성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아이스 스파이크의 데미지 감소 부분은 좀 큽니다. 물속성 저항을 선택했을 시. 그렇다면 다른 전투적으로 봤을 때 물속저항 빼고 다른 거 할 거 없냐? 땅속저는 의미가 없죠. 이게 속설이 있는데 진짜 이거는 해보지도 않으신 분이 헛소리 짓거리고 다니셔갖고 이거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 분들 많아. 원래 캐릭터, 플레이어의 캐릭터는 땅속 저항이다 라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얼토당토않는 루머를 퍼뜨리고 다니는 분들이 있는데, 캐릭터는 속성이 기본적으로 없습니다. 그냥 이런 저항과 속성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세팅을 할 수 있는 거지. 그거 말씀하셨던 분이 해골들이 땅 속성이니까 거기다 살 붙이면은 캐릭터니까 그것도 땅 속성일 것이다 라고 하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일단 캐릭터는 땅 속성이 아니고요. 땅 속성 저항을 발랐을 때 이득 볼 수 있는 부분은 상대방이 무기에다가 땅 속성 데미지를 발랐거나 상대방이 일옵션을 쓴다거나 말고는 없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무기에 속성 데미지 어떤 걸 박죠? 거의 다 불속성 데미지 박아. 왜? 사냥할 때 이득 보려고. 땅 속성 몬스터들을 좀 더 빨리 잡으려고. 그렇다면 땅 속성 저항을 전투적으로 봤을 때 속성 저항을 땅으로 바르는 거는 효율적이다라는 결론에 도달할 수가 있고, 불속성 데미지를 갖고 있는 무기를 쓰는 캐릭터에게 맞을 때 불속성 저항을 박으면 이득 아니냐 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자, 보실게요. 일단 제가 지금 물속성 저항 다 박아가지고 23%입니다. 자, 반대로 제가 불속성 저항 3%로 다 때려 박으면은 불속성 저항이 23%가 될 거란 말이야. 자, 그럼 파괴장궁에 있는 불속성 데미지 3에서 이 3 데미지만이 속성 데미지입니다. 그렇다면 3 데미지에 23%만큼 데미지 감소를 시켜준다라는 건데, 자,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0.69 불속 데미지 감소예요. 그러면은 나한테 들어오는 데미지가 단순 계산으로 보자면은 2.31 데미지가 들어올 거란 말이야. 만약에 근데 불속 저항이 제가 지금 불속 저항을 안 바르고 2%입니다. 그럼 2%로 한번 바꿔볼게요. 0.06입니다. 계산 안 해도 돼요. 그러면은 데미지가 들어오는 게 2.94 데미지 적용. 그쵸? 차이가 나는데 이 차이가 나냐 안 나냐? 안 납니다. 그냥 리니지 계산식으로 소수점은 버림되거나 올림됩니다. 데미지는 버림되고 소수점 버림이고요. 데미지 감소는 소수점 올림이에요. 즉 이 위에 데미지 적용되는 게 불속성 데미지 3을 막을 때 불속성 저항 다 때려 박아갖고 23% 박아봐야 결국 데미지는 2 데미지가 적용이 되고요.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불속성 데미지 23%일 때 2 데미지가 적용된다고? 오, 그렇구나. 오, 데미지 1 깎였네. 아싸, 게이득 할 수 있잖아. 근데 잘 봐. 불속성 저항 하나도 안 박아도 그냥 2 데미지 적용됩니다. 신기하죠? 불속성 데미지 2%가 아니라 1%여도 2 데미지가 적용이 돼요. 여기서 데미지가 0%, 1%부터 23%까지 똑같이 그냥 데미지 1밖에 안 줄어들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속성석을 다 방어구에다가 불속성 박는 게 과연 의미가 있는 짓이냐? 의미가 전혀 없지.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알고 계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바람 속성 저항도 있는데요. 바람 속성 저항은 이거랑 좀 비슷한 값이 좀 도출이 됩니다. 요정, 스톰샷, 바람 속성 데미지 6짜리예요. 마찬가지로 전부 다 내가 물 속성 저항력을 다 빼고 바람 속성 저항을 발랐다고 쳤을 때 요정 스톰샷의 데미지를 좀 깎아볼 수가 있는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상황이 되겠지요. 다시 한번 계산을 해보면 소수점을 다 버려봐요. 그러면 확실히 데미지 감소는 늘어납니다. 2%를 하든 23%를 하든. 근데 이걸 우리가 잘 생각해보면 소수점이 버림인데 0.62 정도를 버릴 필요가 있어? 이렇게까지 다 박아서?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가장 효율적인 퍼센테이지는 어디일까? 찾아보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데미지는 1이 깎이는데 어느 순간 2가 깎이는 구간이 분명히 존재한다고. 그래서 조금 더 효율적으로 보자면 바람 속성 저항 17%대 구간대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잘 보세요.
자, 4.98 데미지 적용이 됩니다. 그 다음에 데미지 적용되는 부분 중에서 데미지는 소수점 버림이 되고 데미지 감소는 소수점 올리되니까 데미지로만 보고 있는 와중에 소수점은 버림을 하면 됩니다. 그럼 데미지 4 적용이 돼요. 그러니까 다시 돌아와서 바람 속성 저항 23% 맞추는 거랑 17% 맞추는 거랑 6%의 차이가 있는데 그 6%의 차이는 방어구 한 두 속의 차이죠. 두 속의 차이. 그래서 만약에 요정이 조금 견제가 된다면, 요정을 조금 생각을 하시고 계시다면 바람 속성 저항을 다 박아갖고 23%를 맞출 게 아니라 17% 딱 맞춰주면 데미지 감소는 23%로 맞춘 거랑 똑같이 2 데미지가 깎입니다. 근데 여기까지는 참 웃긴 게 데미지 1 깎이냐 2 깎이냐로 우리가 지금 막 효율을 찾고 있어. 근데 이제 법사 같은 경우는 얘기가 달라요. 법사의 아이스 스파이크, 이거는 미니멈 데미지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max 데미지가 있을 거예요. 요런 식에 있어. 근데 이 지금 현재 물속성 데미지 같은 경우 상대방 법사의 그 마법 증폭이랑 마법 데미지, INT 기반에 올라가는 스펙들에 따라서 데미지가 좀 편차가 크다 보니까 요거는 제가 정확하게 몇일 것이다 라고 말씀은 못 드립니다. 그래서 제대로 알아볼 수는 없는데 그냥 가정을 하자고. 법사 아이스 스파이크 한번 맞아보면은 100에서 한 150 정도가 꾸준하게 좀 들어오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민뎀을 100으로 좀 가정을 할 거고요. 맥뎀을 150으로 가정을 하고 크리티컬을 2배로 가정을 좀 할게요. 가정을 했을 때 자, 물속성 저항 23%를 한번 맞춰봅시다. 그리고 미니멈 데미지 100 데미지로 그냥 환산을 해서 확인을 할게요. 자, 그래서 데미지 적용되는 게 77 데미지가 적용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봐봐, 요정으로 이렇게 좀 빠꼼하게 한다고 이렇게 데미지 감소해갖고 17%를 맞췄을 때 물속성 저항 추가로 6% 해갖고 8% 맞춰질 거란 말이에요. 그런 상황이 있어가지고 좀 애매한 부분들이 생길 거라고. 데미지 1이 이 70, 23 데미지 막을 거면 화살 10, 20, 23발에 해당하는 거고, 이게 만약에 화살이 아니라 근거리 격수로 따지면 불속성 데미지에 따른 이 23대에 해당하는 부분이란 말이에요, 형들. 그리고 그 맥댐이 더 올라간다거나 추가로 크리 데미지가 떴을 때에도 퍼센테이지 감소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스톰 샷 데미지 6 데미지 감소한다고 속성 저항 올리고 무기에 달려있는 불속성 데미지 감소한다고 속성 저항 올리는 거는 제가 생각하기로는 굉장히 비효율적이다. 법사 아이스 스파이크가 한 방이 날라올 수도 여러 방이 날라올 수도 있는 상황에서 전투에서는 확실히 물속성 저항 23%를 챙기는 게 가장 이득적인 부분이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한 땀 한 땀 다 계산을 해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보시고 전투하시는 분들 방어구에 대한 속성 저항을 어떤 속성을 박아야 될지를 잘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오는 게 있어. 도건님, 그러면은 사냥 같은 경우는 저번 도건님 영상 보니까 물리 공격, 그러니까 몬스터들이 치는 그냥 일반 평타 공격 같은 경우는 속성 저항으로 데미지를 깎을 수가 없는 걸로 밝혀졌는데, 그러면은 마법 공격에 있어갖고 몬스터들이 쓰는 마법들 좀 정리해주고 그 다음에 그 마법들이 정확하게 그 속성이 뭔지도 좀 알아보자 라는 취지가 있었어요.
그래갖고 지금 뭐 글루디오 던전 같은 경우는 그냥 누가 봐도 땅 속성 마법을 쓰고 있죠. 자, 그러면은 글루디오 던전 7층을 이제 졸업하고 용던까지 올라가시는 분들은 용던 3층, 5층에 나오는 서큐버스의 마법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방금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가 마법 쓸 때 보면은 이렇게 약간 파란색 마법이에요. 그래서 그게 수속성 마법일 거라는 그런 가정이 있어서 그거를 직접 알아봤습니다. 직접 서큐버스에게 물속성 저항 5%일 때와 물속성 저항 17%일 때 12%, 그러니까 10% 이상 차이가 나죠. 서큐버스의 마법 데미지만 편집을 통해서 마법 데미지만 추출해낸 결과값이에요. 그래서 한 땀 한 땀 잘 보도록 할게요. 잘 보세요. 자, 일단은 물속성 저항 17%인 상태에서가 최소 데미지는 물속성 저항 5%일 때보다 데미지가 2가 내려가긴 했어요. 근데 최대 데미지를 보니까 오히려 또 2가 올라갔어. 그래서 그 15개의 데미지를 전부 다 더해주고요. 그 더해준 값의 데미지 감소가 조금이라도 이루어졌냐 안 이루어졌냐가 중요합니다. 지금 현재 5%일 때 557 데미지가 나왔고요. 17%일 때 548 데미지, 즉 9데미지밖에 차이가 안 나요. 15대 맞았는데 9데미지 차이 난다? 1데미지도 감소가 안 됐다라는 거야. 이해되셨나요? 그러면 이거를 봤을 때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는 결과값은 서큐버스가 쓰는 이 파란색 마법은 결국 수속성 마법이 아니라는 결과값에 도달하거든요. 그럼 뭐냐? 용던 사냥할 때 필요한 땅, 그 방어구의 속성은 무엇이냐? 없어요. 저번에 땅 속성 저항해갖고 물리 데미지 다 봤죠? 데미지 감소값 없었죠? 이번에 수속성 맞춰갖고 서큐버스의 마법 다 맞아봤어요. 데미지 감소값 없었죠? 그러면 용던 사냥할 때 방어구의 속성 저항은 필요하냐? 결론! 필요 없습니다. 사냥할 때 필요한 방어구의 세공작을 하는 거에 대한 속성은 아직 현재까지는 큰 의미가 없다. 그래서 지금 사냥적인 측면에서의 방어구 속성작은 솔직히 굉장히 유의미하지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결론은 결국 전투적인 부분에 있어갖고 속성작을 바라보셔야 되는 부분이라 여기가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이제 방어구에 따른 속성 저항을 어떤 걸 박아야 될 것인가, 가장 최고의 효율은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 정보가 도움이 되셨거나 즐거운 취미생활에 조금이라도 더 나아지는 부분이 있다면 도건 유튜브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좋아요와 따뜻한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만약에 내 생각과 맞지 않다, 혹시라도 도건이가 틀린 부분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과감히 피드백과 싫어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모든 관심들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